안녕하세요. IBS 보험방송국 태아보험 어린이보험 담당자 오차영입니다. 우리 꿍꿍이도 인사 꿍아 안녕. 저번 영상에서는 풀담보에 대해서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실속형으로 구성해봤어요. 자잘자잘한 담보는 싹 빼버리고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담보만 설정을 해봤습니다. 설계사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이건 정답은 아닙니다. 본인 생각과 다를 수 있으니 참고사항으로만 봐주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담보라 함은 진단비, 입원비, 수술비, 사망. 물론 태아담보니까 아이는 사망보험금을 넣지 않기 때문에 사망은 빼고요. 진단비, 입원비, 수술비만 구성해서 플랜을 한번 올려볼게요. 20년 납 30세 만기로 짰을 때 보험료는 6만원이 나오는데요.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해 1억 원 넣었고요. 보험료 납입 면제 대상 담보 넣습니다. 그리고 골절 진단비 30만원 돼 있고 밑에 보면 치아 파절 제외로 골절 진단비가 또 들어가요. 20만원. 골절이 됐다 그러면 총 50만원을 받으시는 거고, 치아 파절이 됐다 그럼 30만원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5대 골절 진단비 100만원 넣고요. 화상 진단비 50만원 넣습니다. 심재성 2도 진단을 받으셔야만 화상 진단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증 화상 3천만 원까지 넣었는데, 중증 화상은 이 화상이 크게 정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래요. 제가 어릴 때 어마어마한 큰 사고를 당해가지고 이 밑으로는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험은 제가 못 빼드리겠어요. 그래서 꼭 넣습니다, 저는. 그리고 입원비 넣어볼게요. 상해 입원 일당 5만원까지 넣고요. 그리고 상해 수술비 80만원에다가 종수술비까지 쭉 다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질병 후유장해, 이 담보는 넣어도 그만 안 넣어도 그만이라고 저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30세 만기 안에 질병 후유장해 생길 확률이 과연 얼마나 될까 생각했다. 빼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 질병 후유장해 담보는 만일에 100세 만기로 간다 그러면 꼭 좀 넣었으면 좋겠어요, 아이 때. 그리고 30세 만기로 내가 이걸 갖고 가겠다, 빼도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혹여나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땐 꼭 필요할 수 있으니까 240원에 대한 투자는 <laughs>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한번 제가 넣어본 겁니다. 그리고 암진단비 1억 원 설정했고요. 1억 원 설정을 해도 30세 만기다 보니까 보험료가 3,990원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담보는 최대한 좀 보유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 지인 중에 아이가 혈액암 진단을 받고 치료 중인 친구가 있는데, 이 생각보다 치료비가 몇 억대가 <laughs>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듣고, 아 그래도 또 실비 처리가 되고 이렇게 하니까 아 그나마 좀 경제적인 부담은 좀 덜었다고 했는데, 이 진단비를 좀 많이 보유를 하셔가지고 경제적인 부담을 확 줄이셨으면 좋긴 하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최대한 좀 max로 다 갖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인 이 생각입니다. 유사암으로는 2천만 원 설정했고, 소아백혈병 진단비 한번 넣어봤어요. 5천만 원까지. 그래서 만일에 소아암으로 진단을 받았다 그러면 암 진단비와 함께해서 총 1억 5천의 진단비를 받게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뇌혈관 질환, 성인병 얘기하다 보면은 아이의 담보다 보니까 성인병을 사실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뇌출혈, 뭐 뇌경색 이런 건 좀 빼고 보험의 이제 범위가 넓은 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만 구성을 했고요. 심혈관 질환도 2천만 원 이렇게 넣고, 질병 코드죠. I49 1천만 원, 심장염증 1천만 원, 특정 진단 2천 이렇게 넣어드렸고, 심근경색 이런 거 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건 다 성인병이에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넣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건 싹 빼고 대신 허혈성에 관련된 그 부분을 좀 넣어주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치료 500, 500씩 넣어드렸고, 질병 입원 일당 5만원 넣습니다. 또 질병 입원 일당 이 부분은 5만원 가입하는데 6,285원 이렇게 들어요. 그러니까 출생 전에는 물론 11,000원 정도가 되지만 출생 후에는 6,285원으로 떨어지긴 합니다. 아이들은 입원을 워낙에 좀 많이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성인과 다르게 아이 입원비는 좀 많이 넣고 봐요. 근데 여기서 조금 뭐 보험료를 줄이고 싶다 하시면 뭐 4만원, 3만원, 2만원 이렇게 좀 줄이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5만원 다 갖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선천 이상 입원 일당 10,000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카티 항암 약물 허가치료 5천만 원까지 넣습니다. 그리고 수술비 또 하나 넣으면 질병 수술비 50만 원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종수술비 1종에서부터 5종까지 따로따로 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암수술비 담보. 암수술비 담보는 이 부분은 왜 100만 원만 했냐면, 이 표적 항암 약물 치료비랑 항암 방사선 이런 담보들을 설정하기 위해서 최소 금액만 제가 넣었어요. 그래서 100만 원만 설정을 했고, 그리고 종수술비에 암수술비가 다 포함사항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좀 해결하시면 좋겠고, 그냥 딱 암수술 이걸로 인해야만 수술비 또 받으시는 거니까 이 부분은 좀 최소로 그냥 가입을 하시고 종수술비로 해결하시면서, 그리고 표적항암 약물치료 이런 것까지 싹 담보를 구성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8대 장애 진단담보 500만원, 500만원 넣어드렸는데, 이 부분은요 좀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다 보니까 대신 500만 원에 비해서 내는 보험료가 2,000원이 넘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1,700원 돼 있는데 합산을 하면 거의 4,000원 돈이 되잖아요. 4,000원에 대한 게 1,000만 원? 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삭제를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제가 넣어봐 드렸어요. 그리고 밑에 창상봉합술을 넣어드렸는데요. 창상봉합술은 우리 얘기하듯이 애기들 뭐 찢어져서 꼬매는 부분 있죠. 이런 거는 그 상해 수술비에서 보험료를 받으시려면 근육층까지 포함하는 이 부분을 좀 꼭 생각하셔야 되는데, 창상봉합은 단순하게 여기 피부만 딱 꿰매는 거예요. 그래서 상해 수술비에서는 이 부분을 보험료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창상봉합은 아이들이 하다 뭐 자칫 어디 찍어서 찢어지는 경우, 이런 경우 꼬매야 되잖아요. 근육층이 없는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 받으실 수 있게 창상봉합술도 넣어드렸습니다. 이 부분이 좀 필요 없다 싶으면 <laughs> 삭제하셔도 돼요. 그리고 일상생활 배상책임 이거 꼭 가입을 해 두시고, 일상생활 배상책임이라 하면 한마디로 타인의 신체적인 뭐 손해를 입혔거나 다 물건에 대한 거를 손실을 입혔을 때 내가 배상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피디님 이 카메라 지금 내가 실수로 이 카메라를 엎어뜨렸네. 그래서 확 깨졌어. 그럼 내 실수잖아요. 나는 이 카메라를 물어줘야 돼, 피디님한테. 그러면 이 보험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쓰시는 겁니다. 이제 애기들 필요한 거 장애 출생담보, 저체중아 31주 이내 출생 진단담보, 저체중아 입원일당, 신생아 질병 입원일당 구성해서 넣어드렸고요. 이거는 이번에는 정기납으로 한번 설정해서 해봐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온 보험료는 6만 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또 실손은 그 단독으로 따로 또 가입을 하셔야 되니까 실손 비용을 보시면 12,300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총 만일에 이렇게 구성해서 가입을 하시겠다 그러면 총 72,300원이 되겠죠. 이 정도 가격이면 부담이 없으실까요? 자꾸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보험료에 맞춰서 제가 설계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밖에 난 못 짤 것 같아요. 근데 더 필요한 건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본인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보험료 부담으로 뺄 거 싹 빼고 꼭 넣어야 될 담보만 구성했을 때 나온 보험료가 이렇게 6만 원, 그리고 실손까지 해서 12,300원, 72,000원. 이것도 비싸다 하시면 여기서 뺄 수 있는 걸 본인이 한번 빼보시겠어요? 보상 한도를 줄여서 보험료를 줄였으면 줄였지 담보 삭제는 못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것만 가지고 될까? 하는 의심이 생길 것 같아요. 저라면. 풀담보도 제가 짜봤고 실속형도 짜봤잖아요. 제가 이 두 가지를 다 보내드릴 테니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우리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보험을 부모님이 직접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설계사에게 맡겨서 돈만 내는 보험 가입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해 보셔서 알맞은 보험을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저랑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상담 요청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오톡 채팅창에서 돋보기 버튼 누르신 후 IBS 보험방송국 검색하고 채널 추가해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보험계약자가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질병 이력, 연령 증가 등으로 가입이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가입 상품에 따라 새로운 면책기간 적용 및 보장 제한 등 기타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